자, 삼 단원 예제 문제 같이 봅시다. 일단은 쭉 넘어가서 우리 예제 삼 번부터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예제 삼 번 문제가 지금 자, 길이가 이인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대. 자, 그랬을 때 쭉쭉 문제 읽어보시면 자, 에이이랑 현재 D랑 길이가 똑같대. 자, 그럼 표시를 해볼게. 음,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얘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고, 그리고 에이디가 오분의 팔이야. 자, 그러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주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하나 내려볼게. 얘가 지금 이렇게 나눠 가실 거야. 그럼 얘가 오분의 팔이었으니까 오분의 사씩 나눠 가신다는 걸 얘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길이가 이인선분 에이비가 지름이었기 때문에 얘가 오분의 팔인 거니까 어, 이 오른쪽 초록색 길이가 얘 길이가 오분의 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사인 각 씨에프디를 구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음, 여기서 사인 각 씨에프디 얘를 구하래. 자, 일단 우리가 좀 더 필요한 길이에 대한 보조선, 보조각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하면 에이비가 지금 지름이기 때문에 각 에이씨비는 직각이었을 거야. 자, 그러면 자, 이거는 꼭 알아둬야 되는 도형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생긴 직각 삼각형이 있었다고. 이렇게 생긴 직각 삼각형이 있었는데 여기서 직각 삼각형에서 이렇게 직각이 내린 거야. 그러면 자, 얘 대 얘는 얘 대 얘기 때문에 다시 일 번 대 이 번은 닮음에 의해서 이 번 대 삼 번이기 때문에 이거 세 개 길이는 등비수열인 거야. 꼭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오분의 이고 여기서 이만큼이 오분의 팔이기 때문에 지금 네 배가 곱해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씨디의 길이가 어, 두 배 곱해진 오분의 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거야. 음. 자, 그럼 내가 이제 여기서 의문점은 뭐냐면, 좋아, 이제 우리가 여기서 물론 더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각에 대한 걸 사인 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하는 얘기를 할 건데, 자, 일단 이 각 같은 경우 내가 직접 바로 측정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뭔가 주변 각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줄 건데, 그럼 여기서 내가 이 각을 이렇게 한번 최대한 활용해보자. 자, 어, 여기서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은 똑같을 거야. 이렇게 이 각이랑 이 각은 똑같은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어디 갔어? 어.
얘가 지금 오분의 사고 얘가 오분의 팔인 거니까 내가 이 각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 음. 자, 그럼 내가 뭘 할 거냐면 이 각에 대한 정보가 내가 만약에 알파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이 알파는 지금 밑면 길이가 에이디인 거니까 오분의 팔인 거니까 아, 탄젠트 알파가 이분의 일인 거야. 아, 물론 조금 더 필요하면 뭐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런 것들을 필요하면 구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어. 그럼 내가 지금 알파라고 하는 각은 다 알고 있는 각인 거고, 그럼 그 다음 내가 어떠한 각을 좀 고민을 할 거냐면 이 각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뭔가 이 각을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그럼 이 각은 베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어. 자, 그런데 우리가 얘가 베타인 거니까 당연히 이등변 색깔을 좀 바꿔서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각도 베타 이렇게 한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서 내가 이 이라고 하는 점도 결국 어디 위의 점이기 때문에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각을 내가 얘기할 수도 있을 거야. 이만큼이 직각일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방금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것도 봐봐. 얘가 오분의 사인 거고 여기서 이만큼이 오분의 육인 거잖아. 그럼 여기서도 이 길이도 세 개가 등비수열인 거라고. 그럼 오분의 사에서 얘가 오분의 사고 얘가 두 개 더한 게 오분의 육인 거니까 이분의 삼이 곱해진 거란 말이야. 그러면 공비의 제곱이 이분의 삼인 거니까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한 게 아, 얘가 된다는 걸 이렇게 알 수도 있을 것이고. 이해가 됐니 얘들아? 어. 아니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일단 써볼게 이렇게. 그럼 얘가 지금 오분의 이 루트 육이라는 길이가 여기가 될 거야. 얘가 오분의 이 루트 육이 되겠죠. 그럼 내가 베타에 대한 정보도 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럼 베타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얘가 오분의 사였고 얘가 오분의 이 루트 육인 거니까 탄젠트 베타는 오분의 사분의 오분의 이 루트 육인 거니까 어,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것도 필요하다면 어, 사인 베타도 구할 수가 있고 코사인 베타도 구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탄젠트 베타 구했으니까 자, 이거부터 하자. 그럼 탄젠트 알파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코사인 알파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대각인 거니까 이, 일 루트 오였겠죠. 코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얘가 알파인 거니까 이였을 거고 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일인 거겠죠. 음. 그 다음 탄젠트 베타가 이분의 루트 육인 거니까 이렇게 됐었을 때 얘가 루트 십인 거니까 사인 베타는 루트 오분의 삼 되겠다. 음. 루트 오분의 삼 됐을 거고 코사인 베타는 루트 오분의 어, 이가 되겠죠. 그치? 루트 십분의 이인 거니까 루트 오분의 루트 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음. 지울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구하는 거냐면 사인 각 구하는 거니까 이 사인 각은 내가 알파랑 베타로 표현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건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이기 때문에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그러니까 오분의 이에다가 사코 코사에다가 더하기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오분의 육이 되겠는 거겠죠. 음. 계산을 맞나? 아, 이거 잘못 곱했다. 다시 사코 코사인 거니까 오분의 루트 이가 되겠다. 이렇게 루트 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오분의 얼마가 될까? 여기서는 두, 어, 잠깐만, 아까 잘못 구했는데? 사인 베타를 루트 오분의 삼이 말이 안 되는데? 다시 탄젠트 베타에서 얘가 이 루트 육 루트 십 나왔으니까 사인 베타는 루트 십, 아, 루트 오분의 루트 삼이네. 루트를 빼먹었네. 다시 얘가 루트 오분의 루트 삼이었을 것이고 얘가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될 거잖아. 그럼 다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인 거니까 오분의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곱하는 거니까 오분의 어, 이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우리가 P에 들어갈 말은 오분의 일 될 것이고 Q에 들어갈 말은 오분의 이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육 번 같이 보자. 자, 알파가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에 있었을 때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사인 알파 빼기 베타가 주었을 때 탄젠트 이 알파를 구하는 거야. 음, 탄젠트 이 알파. 그럼 여기서 물론 너네가 탄젠트 알파를 구한 다음에 탄젠트 이 알파를 구할 수도 있겠지만 좀 그게 불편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주어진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이 각이랑 알파 빼기 베타라는 각이 주어진 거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빼기 베타를 더한다면 이 알파를 만들 수가 있는 거라고. 다시 이 이 알파라는 각은 알파 플러스 베타란 각이랑 알파 빼기 베타라는 각을 더해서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내가 탄젠트 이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랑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를 구할 거야. 자, 우리가 근데 조심해줘야 되는 건 코사인을 가지고 탄젠트를 구할 거야. 그럼 코사인하고 탄젠트 관계가 뭐인 거야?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인 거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일인 거라고. 그럼 여기서 코사인 제곱이 오분의 일인 거니까 얘가 오가 될 거라고. 그럼 탄젠트 제곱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제곱한 게 사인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음. 조심해줘야 되는 건 얘의 부호를 함부로 결정해주면 안 돼. 왜? 알파의 각이 영하고 이분의 파이, 베타의 각이 영하고 이분의 파이 사이인 거니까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하고 파이 사이일 거야.
그러니까 아직은 일, 사 분면인지 이, 사 분면인지 알 수가 없지만 자, 코사인 값이 음수가 나왔어. 그럼 얘들아, 얼쌍코에서 코사인 값은 일, 사 분면에서는 양수일 것이고 이, 사 분면에서는 음수일 거니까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 사 분면의 소리인 거야. 아, 그럼 여기서 탄젠트 값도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골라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너네가 뭐 신경 쓰자? 부호 신경 쓰자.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도 마찬가지인 건데, 그럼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도 얘들아, 내가 여기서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건데, 어, 알파 빼기 베타는 어떻게 되더라? 알파의 범위가 영하고 이분의 파이일 거고, 자, 베타를 양변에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영 사이일 거라고 이렇게. 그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인 거니까 요번에 얘는 일, 사 분면도 가능하고 사, 사 분면도 가능해. 그런데 요번엔 사인 알파 빼기 베타 값이 어, 양수인 거야. 만약에 얘가 사, 사 분면이었다면 얘가 음수가 나왔겠지. 말이 안 되는 거야. 따라서 알파 빼기 베타는 일, 사 분면인 거겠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봐. 사인 값이 주어진 거니까 일, 사 분면인 거니까 편하게 오분의 삼 나왔으니까 이렇게 됐을 거야. 그럼 얘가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는 어, 사분의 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너네가 반드시 부호를 신경 써야 된다. 그럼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 거니까 내가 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탄젠트 이 알파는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랑 더하기 알파 빼기 베타인 거니까 일 플러스, 아, 일 마이너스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탄젠트의 알파 빼기 베타가 되는 거야. 그럼 내가 미리 구한 값을 하나씩 대입하면 일 빼기 마이너스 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되겠다. 그래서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좀 넘어가서 어, 자, 팔 번 유제 팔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영하고 사분의 파이 사이였을 때, 자, 우리가 y는 탄젠트 이엑스랑 y는 sin x. 자, 문제 좀 그려볼 건데, 그럼 탄젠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탄젠트 이엑스는 음, 이렇게 있었을 때, 왜 이래? 이렇게 생긴 그래프일 거야. 얘가 사분의 파이일 거고, sin x 또한 지금 그래프가 이쁘진 않은데 다시 탄젠트 다시 그리자.
이렇게 생겼을 거고 sin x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랬을 때 x는 t 이렇게 만나는 점. 자, 물론 너희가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 쌤, 왜 초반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요? 라는 질문은 사실은 뒤에 단원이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미분계수 때문에 그래. 자, 탄젠트 이엑스에서 미분하면 이 곱하기 시컨트 제곱 이엑스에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럼 여기서 영 대입하면 얼마인 거야? 이인 거야. 그러니까 탄젠트는 여기서 영에서 미분계수가 이인 건데 사인은 미분하면 코사인인 거기 때문에 얘가 미분계수가 일인 거야. 따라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 위에 게 지금 y는 탄젠트 이엑스고 이 아래에 있는 게 y는 sin x야. 그래서 만나는 점을 A, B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얘가 A, B인 거야. 얘가 A고 얘가 B인 거야. 그랬을 때 오에이랑 오비가 이룬 각이 세타 t가 되겠죠. 아, 여기서 삼각형 직선 오에이랑 오비가 이룬 각이 A가 세타 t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그럼 내가 여기 세타 t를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여기서 이만큼을 알파, 이만큼을 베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자, 그림을 다시 지워볼게. 아, 음. 좀 너네 보기 쉽게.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렇게 있었을 때 이렇게 있고 나서 여기서 x가 t가 이렇게 있었고 얘가 지금 영이 이렇게 있었던 거잖아. 어, 그랬을 때 여기서 얘가 a가 있었던 거고 얘가 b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랬을 때 이만큼이 세타 t 이렇게 현재 주어진 상황인 거야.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탄젠트 세타 t를 구할 거니까 이 세타 t를 바로 구할 수가 없잖아. 따라서 이만큼의 각을 알파 t, 이만큼의 각을 베타 t라고 하면 내가 세타 t라고 하는 각은 알파 t라는 각에서 어, 베타 t라는 각을 뺄 수가 있는 거고, 그런 다음 알파 t는 얘가 지금 아까 여기서 a라는 점이 탄젠트 이엑스였으니까 얘는 t, 탄젠트 이티가 되는 거고 이 b라는 점은 t, sin t가 되는 거야. 그럼 세타 t는 내가 탄젠트를 구하는 거니까 자, 탄젠트 세타 t는 탄젠트 알파 t 빼기 베타 t인 거니까 자, 공식을 쓰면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t 탄젠트 베타 t가 될 것이고 분자는 탄젠트 알파 t에서 탄젠트 베타 t를 뺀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어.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탄젠트 알파 t는 그냥 뭐야? 직선 O의 기울기인 거잖아. 따라서 기울기식을 그대로 쓰면 t분의 탄젠트 이티가 되는 거야. 아, 여기서 일 플러스 t분의 탄젠트 이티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탄젠트 비티도 t분의 sin t가 되는 거야. 이렇게. 분자는 t분의 탄젠트 이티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t분의 sin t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지금 좀 t에 관한 식이 복잡하게 들어가 있지만 여기서 마지막에 t에다가 영 플러스를 붙여놓으면 얘는 지금 분모가 일 될 것이고 얘 어디로 갈까? t분의 탄젠트 이티인 거니까 이로 갈 거야. 다음 t분의 sin t인 거니까 일로 갈 거고 얘는 t분의 탄젠트 이티 이, 얘는 일 이렇게 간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음. 아, 곱하기구나. 자, 여기서 쏘리 플러스가 곱하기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어. 그럼 일 더하기 이분의 이 빼기 일인 거니까 아, 삼분의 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복잡한 상황이지만 너네가 세타 t를 표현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아. 음. 그 다음 넘어가서 음, 여기는 괜찮을 것 같고 이거 하나만 해볼까? 이 번 하나만 해볼까? 음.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현재 이러한 상황인 거야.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대입부터 하면 자, 분모 어디로 가? 아, 분모 영으로 가. 그치? 그럼 얘가 영분의 영 지금 수렴했으니까 분자 또한 영으로 가줘야 돼. 그럼 내가 분자 또한 영으로 갈 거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대입하면 ln 어, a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영으로 가야 된다고. 따라서 a가 이가 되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 식을 다시 쓰면 현재 어떠한 식인 거냐면 ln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 얘가 지금 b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인 거야. 그랬을 때 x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로 가. 그럼 얘가 영분의 영꼴인 건데 물론 너네가 좀 치환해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좀 잘 보려면 항상 ln은 우리가 계산이 가능하려면 반드시 앞에 상수 일이 있어야 되고 플러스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지금 뒤에 네모 형태가 뭐가 남은 거야, 얘들아? 여기서는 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인 거니까 일의 제곱이 들어가 있는 이러한 구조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가 지금 일 플러스 네모인 거니까 지금 네모가 당연히 영 가고 있는 거겠지. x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여기에 지금 분모도 뭐가 있어야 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어야만 계산이 가능한 구조인 거잖아. 그리고 분모는 지금 b가 있으니까 아, b분의 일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럼 지금 이렇게 있었을 때 x가 마 일로 가서 네모가 어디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영으로 가고 있다고. 그럼 얘는 네모분의 ln 일 플러스 네모 그냥 형태인 거야. 그래서 아, 이만큼이 얼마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어. 얘가 일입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고 얘가 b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b분의 일이 사분의 일인 거니까 b가 사입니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 답은 a 더하기 b인 거니까 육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음.